안녕하세요. 식물을 사랑하고 식물과 함께하는 식물생활입니다. 오늘은 제가 애정을 갖고 시청하고 있는 JOY조이TV 채널에서 식물 초보자가 키우기 쉬운 식물 TOP5를 추천해 주셨어요. 제가 키우고 있는 식물도 있지만 오늘은 영상에서 추천해 주신 식물 5가지를 모두 구입하기로 마음먹고 양재꽃시장으로 출발했습니다. 하우스 안으로 들어가자마자 여러 가지 나무들이 저를 마구마구 반겨줍니다. 올리브나무에 올리브가 주렁주렁 달렸어요. 너무 신기하고 예뻤어요. 자세히 보시면 열매의 색이 굉장히 이국적이에요. 그런데 올리브나무는 키우는 게 조금 까다롭다고 합니다. 우와, 여기는 꽃밭이에요. 이제 곧 연말이라 포인세티아가 가장 많이 보이고요. 그리고 장미도 있고 수국도 있고 카랑코에도 있고 다양하게 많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 중에 저는 장미가 예뻤어요. 추천식물 중 첫 번째로 파키라를 발견했습니다. 저는 파키라 잎을 자세히 본 적이 없었는데 이번에 보니까 잎이 정말 예쁘더라고요. 마음에 드는 아이를 골랐어요. 가격은 10,000원입니다. 그리고 대형 파키라가 있어서 한번 보았는데요. 키도 크고 잎도 더 커서 굉장히 멋졌어요. 파키라는 원래 큰 나무인데 우리가 키우기 쉽게 작게 잘라서 판매를 하는 거라고 하시네요. 이번에는 스파트필름과 스킨답서스를 구매해 볼게요. 가격을 여쭤보니 각각 3,000원이라고 하십니다. 많은 아이들 중에 마음에 드는 포트로 꺼내볼게요. 모두 새잎도 많고 작지만 꽃도 있네요. 모두 훌륭합니다. 스킨답서스는 굉장히 풍성해요. 제가 포트 하나를 들어 올리는데 꼭 포트 두 개를 든 것처럼 풍성하네요. 초록색이 너무 예쁩니다.
나무들이 벌어지는 것도 참
바로 이어서 추천식물 네 번째 몬스테라도 구입했어요. 가격은 10,000원이에요. 미니 몬스테라도 있는데 물은 7일에 한 번 주라고 써있네요. 귀엽죠? 그리고 또 옆에는 정말 엄청 큰 대왕 몬스테라도 있었어요. 키가 점점점 자라는지 천장에 닿을 정도로 너무너무 컸습니다.
여기저기 또 구경해봅니다. 이거는 무슨 동물 꼬리 같더라고요. 특이했어요. 그리고 옆에는 꼬부리 호야도 보였어요. 이것도 너무너무 귀여웠어요. 정말 식물이 너무 다양하게 많이 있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구경했어요. 바닥에는 주로 선인장 종류들이 많았습니다. 이제 추천 식물이 금전수 하나가 남았는데요. 찾아가 볼게요. 고사리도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 바닥에는 줄기가 굉장히 특이한 아이도 있어요. 보이시죠? 그리고 다양한 관엽식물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찾았습니다. 마지막 추천식물 5번째 금전수. 지금 보이는 이 아이는 보석금전수인데요. 저는 보석금전수는 안 사고 일반 금전수로 샀는데 보석금전수가 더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제가 정말 갖고 싶은 아가베도 많이 많이 있어요. 보시면 카리스마가 정말 흘러 넘칩니다. 다음에는 작은 거라도 꼭 데리고 와야겠어요. 식물을 좋아하시는 분뿐만 아니라 관심이 없으신 분들도 한 번쯤 양재꽃시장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절로 힐링이 되는 시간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저의 가드닝의 다음 목표는 과실수 키우기인데요. 지금 양재꽃시장에는 과실수도 많이 팔고 있어요. 그 중에 유주나무가 제일 많고 레몬트리도 보이고요. 다양하게 종류가 있습니다. 화원 사장님께서 유주나무가 가장 키우기 쉬운 과실수라고 하시네요. 열매가 정말 탐스럽습니다. 대형 박쥐란도 보입니다. 길이가 제 키보다도 더 큰 2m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존재감이 엄청났어요. 쇼핑을 마치고 양손은 무겁게 발걸음은 가볍게 집으로 향합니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사온 식물들을 풀어봤습니다. 첫 번째 식물은 금전수예요. 6,000원에 구입했습니다. 집에 금전수가 있긴 한데 너무 가지들이 안 예쁘게 나서 제가 다 잘랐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새로운 금전수를 또 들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식물은 스파트필름입니다. 너무 작은 걸 샀나 싶기도 한데 잘 키워서 제가 풍성하게 만들어 봐야죠. 3,000원에 구입했습니다. 스파트필름은 잘 키우면 잎도 엄청 커지고 꽃도 많이 피더라고요. 하얀색 꽃이 예쁘죠. 세 번째 식물은 스킨답서스입니다. 정말 가성비가 최고인 식물인 것 같아요. 3,000원에 구입했고요. 안에 보면 새순이 엄청 많이 있고 튼튼해 보여요. 제가 잘 골라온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식물은 파키라입니다. 엄청 귀여워요. 10,000원에 구입했습니다. 아직 키도 작고 잎도 적지만 속에 새순들이 가득해요. 자세히 보니까 잎이 너무 예쁘고 마음이 안정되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이제 마지막 식물입니다. 몬스테라예요. 오늘 산 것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들어요. 멋진 잎 좀 보세요. 몬스테라도 10,000원에 구입했습니다. 식물 크기에 비하면 몬스테라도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요. 오늘 5가지 모두를 구매해 봤는데요. 총 합계 32,000원이 들었네요. 모두 직접 보고 구매해서 무척 싱싱하고 마음에 듭니다. 어울리는 화분 찾아서 분갈이도 해줘야겠죠? 파키라의 잎맥이 무척 예뻐요. 앞으로 자주 들여다볼 것 같아요. 오늘은 조이티비에서 추천해주신 식물 초보자가 키우기 쉬운 식물 TOP5를 구매해봤어요. 저처럼 관엽식물 구입을 생각하고 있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꽃시장에 가서 좋아하는 식물들도 실컷 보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올겨울은 이 5 아이들과 오순도순 잘 보내야겠습니다. 저희 집 맑은 공기와 습도도 책임져 주겠죠? 여러분들도 함께 식물 키우면서 즐거움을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